여성병원에서 화재가 발생해
새벽 전남 고흥의 윤호 21 병원에서 불이 나
요양병원에서 불이 났습니다.
전남 고흥에 있는 종합병원에서 불이 나
경남 밀양 세종병원에서 난 불로 37명이 숨지고.
와, 병원 화재 진짜 남일 아니야, 그지? 우리한테도 일어날 수 있잖아.
네, 그러니까요. 이게 실제 상황이었으면은 진짜 많이 당황했을 것 같아요.
우리 이참에 실제 상황처럼 한번 해볼까?
오, 좋은 방법인데요? 그렇게 한번 해볼까요, 선생님?
그럴까?
화재 최초 목격자는 불이야 라고 외친 후 옥내 소화전 상단 발신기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가까운 치료실에 화재 방송 요청과 화재 전파를 합니다. 방송 요청을 받은 치료사는 상황실 직원에게 화재 내용을 전달합니다. 상황실 직원은 소방서에 화재 신고 후 코드레드 1층 재활센터를 원내 방송합니다. 먼저 손잡이 부분의 안전핀을 뽑습니다. 노즐을 빼고 바람의 방향을 확인한 후 소화기 손잡이를 잡고 화재 발생 지점에 분사합니다. 2인 이상 1조로 움직이며 소화전을 연 후 노즐을 잡고 화재 발생 지점까지 호스를 전개합니다. 소화전 밸브를 왼쪽으로 돌려 개방합니다. 치료실에 배치된 대피 안내표를 숙지하여 화재 시 대피 유도를 원활하게 해줍니다. 화재 발생 시 엘리베이터 이용은 삼가하시고 비상계단을 이용해 대피합니다. 연기 확산 시 손수건을 물에 적셔 코와 입을 감싸고 낮은 자세로 이동합니다. 환자 인식표에 중환자인 A급 환자는 보라색 스티커를 확인, 경환자인 B급 환자는 녹색 스티커를 확인, 보행이 가능한 C급 환자는 스티커가 없음을 숙지하여 유형별 대피에 참고합니다.
유형별 대피 방법으로는 C급 환자는 대피 유도반의 안내에 따라 질서를 유지하며 환자 스스로 대피합니다. B급 환자는 대피 유도반의 안내에 따라 보호자 또는 직원의 도움을 받아 대피합니다. A급 환자는 보조 장비 등 적절한 조치를 취하여 침대나 들것을 이용하여 대피합니다.
어때? 실제로 해보니까 괜찮았지?
네, 진짜 이거 너무 좋아가지고 실제 상황에서는 당황 안 할 것 같아요. 너무 좋았어요.
오케이! 좋았어.